안녕하세요. 반응모아입니다. 영화 승부는 한국 바둑 레전드 조훈현과 이창호의 사제 대결을 그린 작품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 극장 개봉 후 오월 팔일 넷플릭스에서 글로벌 스트리밍을 시작했습니다. 일본 최대 평점 사이트 Filmarks에서 삼 점 팔 점의 평가와 많은 댓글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한국 바둑계의 전설적인 순간을 다루며 스승과 제자의 갈등, 성장, 그리고 삶의 철학을 조명합니다. 유아인의 마약 투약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병헌과 유아인의 연기력으로 호평받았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승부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각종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올라온 댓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내용에 스포일러가 있을 수도 있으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화려한 작품은 아니지만 이병헌과 유아인의 연기가 너무 좋네. 테이블 위에 두뇌 경기 바둑을 몰라도 즐길 수 있었다. 머리를 너무 쓰면 코피가 나? 한국 작품은 코피가 많이 나는 것 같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대하고 유아인이 나오기 때문에 기대하고 있었고 이병헌과의 공동 출연이라는 것으로도 주목하고 있었기 때문에 볼 수 있어서 기쁘다. 바둑을 몰라도 즐길 수 있고 비지엠도 뜨겁고 오랜만에 사제지간이 대단하다고 느끼는 영화라서 좋았다. 이병헌은 훌륭하다. 여전히 너무 리얼에 대한 유아인도 좋았다. 베테랑 배우와 젊은 배우의 대결에도 보였습니다. 여전히 너무 미남자인 이병헌님 영원한 아름다움과 최고의 연기. 아역배우 아이들과 음악이 너무 좋아서 바둑 규칙이나 예절 등 미리 알아두었지만 괜찮았다. 승부는 승부의 의미를 지닌다. 한국 바둑계를 무대로 두 천재 기사의 운명적인 대결을 그린다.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 호화로운 두 분의 협연으로 시청 전혀 바둑은 모르지만 두 명의 명연기로 끌려가 봤어요. 김강훈 군에서 유아인 씨로 바뀐 후 성격까지 전혀 다르게 되어 있어 위화감은 있었지만 실제를 알지는 못하지만 상상할 수 있을 정도로 캐릭터에 충실하게 연기하고 있구나라고 느낄 수 있어서 리얼해서 좋았어. 우선 개봉해서 정말 다행이야. 이거 안 보면 아깝다. 사제 대결까지 가는 길인 줄 알았는데 본론은 그 후에 두 사람의 갈등과 성장을 보고만 있어도 후반부는 계속 눈에 눈물이. 사제인데 전략이 다른 두 사람이 프로전에서 몇 번이나 싸운다. 약간의 표정 변화로 초조함 등이 전해진다. 대단한 연기력. 조용한 드라마지만 끌려 들어간다. 바둑 전혀 몰라도 즐길 수 있다. 조금이라도 알고 있던 굉장히 즐길 수 있겠지. 두 사람의 근소한 표정 변화가 훌륭하다. 이병헌 브이에스 유아인 리얼에 맞춘 연기 대결 바둑이라는 승부의 세계 사제 이야기. 이 작품이 세상에 나와서 정말 좋았어. 팔십에서 구십 년대가 무대에서 실제의 인물이 베이스. 특히 최근 몇 년간 레트로 열풍과 함께 한국 영화계가 이 일대의 연대를 철저히 하고 있는 인상으로 퀄리티가 매우 높습니다.
바둑의 규칙을 미리 알아두었지만 즐길 수 있었다. 이병헌의 템퍼 연기 정말 좋아해. 유아인도 너무 좋았어. 이창호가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대구 모델이라고 들었을 정도로. 라고 생각했어. 이병헌 잘생기고 중반에 초조감을 몰고 오는 연출은 매우 인간미를 느낄 수 있었다. 재미있었어. 재미있었어. 바둑 영화 처음 봤는데 체스나 장기처럼 반상에서 싸우는 영화는 역시 재밌어. 수수한 영화였지만 고요함 속에 뜨거운 것을 느끼다. 주연 두 사람의 연기가 좋았다. 꽤 좋은 이야기여서 스토리적으로도 만족. 단지 바둑을 전혀 모릅니다. 오목밖에 못해요. 아는 사람이 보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어렸을 때도 연기를 너무 잘해서 좋았어. 이병헌이랑 유아인도 너무 잘해. 제대로 연기에 빨려 들어갔다. 천재와 천재. 오랜만에 처음부터 끝까지 기분 좋은 영화를 본 기분. 줄거리는 단순 명쾌하지만 사제의 것이라고 하면 제자가 스승을 뛰어넘는 것을 피크로 가져오는 경우가 많다. 수수한 작품이고 바둑도 잘 모르지만 인간 드라마로서 훌륭하다. 이것이 실화 베이스라는 것이 또 괴로운 느낌을 주면서 천재는 있구나 하고 놀라게 된다. 너무 좋았어. 이병헌이 출연하는 작품은 꽝 없음. 유아인도 좋고 볼만했어. 한국의 천재 바둑기사를 알게 된 계기를 준 영화. 이병헌과 유아인의 연기도 좋았어. 재미있었어. 스토리는 도중에 읽히지만 사제이자 라이벌인 두 사람의 각각의 갈등과 괴로움이 잘 그려져 있어 바둑 규칙은 잘 몰라도 끝까지 재미있었습니다. 이병헌의 연기력이 높아서 매혹되었다. 바둑의 규칙을 몰라도 표정이나 행동이 정중하기 때문에 지금 어느 쪽이 이기고 있는지 지고 있는지 알기 쉽고 재미있었다. 바둑은 모르겠지만 즐길 수 있었어요. 이런 사제간의 갈등을 좋아해요. 스승 이병헌 씨 멋졌어요. 드라마틱한 연출이나 전개는 없어도 이병헌과 유아인의 연기력으로 이렇게까지 끌릴 수 있는 작품을 만들 수 있어 역시 배우의 연기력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임을 다시 생각하게 해준다. 사제인 두 기사, 두 천재, 그리고 바둑에 초점을 맞춘 이야기. 화려함은 없다. 하지만 도취되는 재미. 극반도 편집도 카메라 워크도 훌륭하고 바둑 전혀 몰라도 바둑 장면이 저릴 정도로 좋다. 실존의 저명한 바둑기사의 스승과 제자의 이야기. 굉장히 수수하게 느껴지는 작품이지만 실은 내용물이 진한 휴먼 드라마입니다. 이병헌과 유아인의 연기는 너무 최고다. 바둑 전혀 모르겠지만 좋았어요. 캐스트도 구석구석 좋았어요. 바둑 대결이기도 했고 연기 대결도 즐길 수 있었다. 좋은 작품이었습니다. 세계 최강기사 이병헌이 천재 바둑소년 유아인을 제자로 삼는다. 보고 있어도 바둑의 규칙은 전혀 모르지만 그래도 천재끼리의 대화, 제자로 넘어간 스승의 고뇌 같은 것은 즐길 수 있었다. 가슴 뜨거운 전개가 있나 싶을 정도로 멋있는 이야기였습니다. 본인들은 모르지만 사진에서는 많이 닮았어요. 유아인은 아주 좋은 배우군요. 규칙도 잘 모르고 흥미도 딱히 없을 바둑이나 장기이지만 바둑 장기를 다루는 작품에는 가슴을 뜨겁게 만드는 작품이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번 작품도 바로 그런 작품이었어요.
이병헌, 유아인 더블 주연의 바둑 사제 실화 베이스 작품 여러가지 일이 있어서 일본에서는 방송이 되었지만 볼 수 있어서 좋았다. 스승과 제자의 대결이 세대교체를 생각하게 한다. 배우들의 비주얼이 실제 바둑기사와 비슷해 몰입감이 높았다. 유아인의 연기가 이창호를 떠올리게 해 인상적이었다. 조훈현은 더 날카롭게 표현되었으면 좋았을 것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승부는 연기력과 실화 기반 서사로 인해 일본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병헌과 유아인의 연기력에 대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드라마 승부에 대한 일본 팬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